제가 이번에 그 논어를 번역하면서 지킨 원칙은 그 가독성을 견지하면서 논어의 스타일이 공자와 제자들 간의 대화체라는 데 유념하면서요. 대화의 어감을 많이 살리려고 노력을 했고, 특히 논어는 짧지만 그 문장이 함축하고 있는 내용이 굉장히 깊습니다. 그것을 가장 적절한 언어로, 그리고 논어가 갖는 고전의 품격을 잃지 않으면서 원문으로 따라서 읽으면서 그 공자가 한 말씀을 되새길 수 있도록 번역을 했습니다. 주나라의 그 몰락이 상당히 진행이 됐고, 주나라가 이미 없어지고 제후들 간에 패권 경쟁이 심해서 오늘의 친구가 내일의 적이 되고 또 어제의 적이 또 내일의 친구가 되는 그런 상황이었고요. 공자라는 인물이 탄생했고 정말 힘과 약육강식이 판치는 세상에서 인과 의를 얘기하고 학문을 얘기하고 그 다음에 친구 간의 우정을 얘기하고 부모에게 효도를 얘기하고 이런 것들은 오늘날 봐도 대단히 좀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아버지가 불과 공자의 나이 세 살 때 돌아가셨고, 어머니도 그 당시 이제 신부는 무당이었었는데 아, 공자가 어린 나이에 집을 나갔죠. 공자는 그러한 출생의 한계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그 자신만의 사상을 추구해서 결국은 유가를 탄생시킵니다. 사실 공자는 정치를 하고자 했던 사람이거든요. 그러나 그의 사상을 귀 기울여 준 사람은 아무도 없었죠. 그래서 할 수 없이 예순여덟 살 정도의 고향인 곡부에 돌아와서 죽기 전까지 그 제자들을 가르쳤고, 가르침의 그 기록들, 많은 그 기록들을 그 후대의 제자들이 또 그 제자의 또 다른 제자들이 기록한 책이 바로 논어. 우리가 논어를 관통하고 있는 거 첫 번째 구절에 나오죠. 학이 시습지면 불령여로와.
라는 구절에서 보여주듯이 논어의 첫 구절은 학과 습입니다. 그리고 유붕, 자원방래면 불영락과, 벗이 먼 곳으로부터 오면 또한 즐겁지 아니한가 라고 얘기하면서 벗을 이야기하고 있고요. 더 나아가서는 효제 충신, 부모와 부모에 대한 효도, 또 형제지간의 우애, 그다음에 충성과 믿음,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한, 어찌 보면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삶의 거의 모든 것을 다 다루고 있죠. 논어를 읽고자 할 때 가장 잘된 번역본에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. 원전의 의미에 가장 충실하면서도 그 의미를 잘 담아낼 수 있는 번역, 대화체의 어감을 잘 음미하면서 읽을 수 있는, 그리고 지금부터 이천오백 년 전에 있었던 공자의 담화, 공자의 대화, 이런 것들을 잘 헤아려가면서 그 속에 담긴 의미가 무엇인가 라는 것을 하나씩 하나씩 음미해가면서 논어책 어디를 펼치건 또는 어떤 구절을 읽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.